그럼 스마스 나어딨지 스마스 는 14가지 어딨냐? 1000명을 오케이 몇명 1위를 할래? 1위 밖에 안 1위를 할래? 1위래 얘네 존나 어? 빨리 살리네 전1위는어래 1위를 할래? 1래 만 간다. 두사고 음. 슈퍼 무장 불렀고. 음. 음. 얘네 오른쪽이랑 싸우는 불러고 랑싸우 Where, where... 몰라, Be advised, UAV is I'm not sure. I'm And I'm Oh i need recon on my position. UAV 아니, 팀 m 팀장, the 거기 그러고 있네 옥상 잡았어? 주로? 어. 어. 아 다운 나이스 내렸어, 니 뒤에. 확인. 깨따오니 그 <놀람> 내 오, 고한명 Ó, 다, 죽었 다, 넌 또. Ó, 넌 또. Ó, 넌 또.